두왑에서 누가 잔소리쟁인가요? 한 사람씩 얘기해 볼까요?
잠깐만. 누가 잔소리쟁이냐고? 누가 잔소리쟁이냐고? 잔소리? 솔직히 야 진짜 솔직히.
솔직히.
이게 막 리더라서 꼭 나 뽑고 이런 거 아니고 솔직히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
네. 그러면 뭐 가리키는 거예요?
한 명씩 얘기해 보자고요.
지목하는 거예요? 아니 익명으로 지목하기 하자.
지목해보자. 지목. 여기 손가락으로 1, 2, 3, 4, 5 해가지고 경진이가 1번, 네가 5번 이렇게 해서 1, 2, 3, 4, 5로 지목 한번 해보자.
아 이렇게 번호를? 오케이.
다들 안 보게 해야지.
오케이.
응.
어떻게 지목하는 거야? 나 이해를 못했어.
아니 그냥 손가락으로 숫자를 하면 돼요.
그래.
네가 1번, 종현이가 5번.
형일 것 같다 1.
알겠습니다.
자, 진짜 잔소리쟁이, 진짜 잔소리쟁이.
하나. 잔소리쟁이.
우리 화면 보면 안 돼요. 카메라만 봐.
카메라만 봐.
네.
자, 아 절대.
맘 상하기 없기. 진짜.
네버.
아니 어차피 우린 못 보니까.
예. 하나, 둘,
하나.
이게 안 보인다고?
셋. 몇 번이 많이 나왔나요?
오케이, 이제 댓글 봐.
모르는.
네.
이제 댓글 봐.
아, 오케이.
여러분 댓글 아니 화면을 보면 안
댓글.
아
돼요.
화면 안 돼요. 화면 나오죠.
화면을 보는 게 되는구나. 아
화면 보면
우리 지금
먹어라 야.
아.
우리끼리 얘기하고 있어야 돼요.
<laughs> 맘 상하기 없기.
저희 여기 케이터링 된 것도 먹어도 되잖아요, 그죠?
네, 맞아요.
네네.
케이터링 된 거 먹어도 되니까.
맛있겠다.
잠깐만, 나 세팅 갔다 올게 그럼.
네. 어이구.
아, 왜? 다시.
아이고.
잔소리쟁이다. 잔소리쟁이. <laughs>
아 경진이 그럴 줄 알았다.
야근하시는 분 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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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역시 잔소리하는 거 봐.
우리 몸보다 장비가 더 비싸다고.
아니 경진이는 왜 잔소리쟁이가 되냐면 경진이가 잔소리 진짜 많이 하거든.
네.
근데 칭찬은 잘 안 해.
뭐야? 만장일치 나왔어요, 여러분들?
제가 화면을 안 보고 만장일치 나왔다는데
만장일치 나왔어요?
만장일치가 나왔어요?
만장일치야?
<laughs>
만장일치 나왔어?
대박.
내
화면
여러분 댓글로
마음이
안 봤는데
놀리지
너
몇 번으로
마요.
마음이고 너 마음이 내 마음인갑다.
<laughs> 만장일치 됐지?
대박. 신기하다.
근데 만장일치라는 거는 본인이 본인을 지목했다라는 거 아니야.
이상하네. 네. 그러니까요. 신기하네. 오, 약간 마음 안 상하기로 했는데.
만장일치 나왔다고?
네.
세상에.
일단 1, 2, 3번은 안 나왔대.
근데 5명 중에 본인은 알 거 아니야.
네.
1, 2, 3은 안 나왔대. 1, 2, 3은 안 나왔대.
신기하네. 4, 5번 중에 하나인데.
잠깐만, 1, 2, 3 안 나왔으면 경진이가 1번이었지.
맞습니다.
네.
제가 1번이었습니다.
1, 2, 3 안 나왔어. 4, 5번.
나랑 종현 오빠.
근데
현진이가 잔소리 좀 많이 하지.
저는 원래 단순히 많은
평소에.
본인은 알 거 아니야.
성격이에요.
아니 이제 우리가 본인이 누굴 뽑았다고 얘기 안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얘기해보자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본인이 뽑은 사람에 대해서 그냥 서로 통하는 게 있을 테니까
오케이, 오케이.
네.
얘기를 좀 해보자고요.
오케이, 오케이.
그 좀 뭐라 그러지?
어차피 만장일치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우리끼리.
근데 진짜 되게 많이 얘기하긴 해 걔는.
맞아.
그지? 진짜 많이 얘기하고
여러 번 얘기하는 것 같아.
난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근데 칭찬도 잘 안 해.
아, 그래요? 나는 칭찬은 많이 한다고 생각해서 하지만 칭찬이랑
칭찬을 진짜 잘 안 해.
저랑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.
잔소리랑 좀 다르잖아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야, 다 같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얘기해.
네.
음.
저는 굳이 이 말까지 꺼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약간 그런 말들이 좀 많아서 갖고
네.
아, 그런
제가 느끼기엔.
저는
거 있어. 맞아, 맞아.
네.
약간 그런 거 있어요. 뭔가 잔소리 하잖아요.
네.
그거를 자기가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됐습니다.
아,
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아무리 안 하니까 아니, 대변하는 게 아니라
왜 대변하시지?
네.
네.
잔소리하는 사람 입장도 생각해 줘야 되잖아요. 저희 중에 있잖아요.
아니,
5명 중에 없는 게 아니잖아요.
아,
그 사람이
아,
그러니까 우리가
서운할 수
그렇지.
이해하면서 얘기하자.
있으니까, 예, 그렇죠.
그렇지.
아,
그 사람 입장에서는
우리는 F니까
되게 찔리나 보네.
아니 누가요?
<laughs>
<laughs> 누가요?
울지 마 바보야.
울지 마 바보야.
아닌데 안 우는데 누가요?
아, 맛있다. 케이크 진짜 맛있다.
그러니까
두비 너 안 먹을 거니?
<laughs>
우리가 묻혀줘야 되니.
나 안 먹어, 안 먹어. 아, 왜 안 먹어? 배불러? 아, 진짜?
되게
그러면
어.
<laughs> 그거 알죠?
<laughs>
카메라 여자친구 시점 해가지고. <laughs>
그거 뭐 있는데 세상에.
야, 안 먹. 야, 솔직히 한 젓가락 하고 싶은 사람
아, 저는 괜찮아요.
전 괜찮아요.
다 괜찮아?
괜찮아요.
네네.
저도 괜찮습니다.
그거 봐. 난 안 괜찮으니까 먹을게.
네, 맛있게 드세요.
어메.
네, 그러면 다음 곡을 이제.
저는.
<laughs>
<laughs>